자켓과 스커트 셋업으로 착용하신 다음에 조금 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코트를 어깨에 걸쳤습니다.
네. 그쵸. 아직까지는 수트만 단독으로 입으시기에는 살짝 추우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어떤 아우터랑 같이 매치하면 더 멋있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같이 해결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코트 라인까지도 전부 10% 할인 가격 같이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10%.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가운데 분 스타일링 너무 좋아요 라고 해주셨는데 지금 같은 셔츠 제품인데 저는 조금 하이웨 좀, 아, 뭐죠?
아, 네.
아니, low rise?
네.
아, 뭐, 이거 뭐라고 하죠? 미니 스커트.
네. <laughs> 미니 스커트.
<laughs> 맞아요.
그쵸?
숏팬츠 제품이랑 착용을 하면서 조금은 자켓 자체를 원피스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했어요. 근데 헤라님은 자켓과 스커트, 셋업 제품으로 스타일링을 하면 조금 더 세련되면서 manish한 멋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지금 하의만 바꾸면은 느낌이 되게 스타일리시해져요.
그쵸. 같은 자켓의 코디를 이렇게 다르게 하는 또 재미까지도 여러분들 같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지금,
그러면서 지금 이게 허리 라인을 한 번 더 잡아주니까 살짝 슬림해 보이는 효과도 있거든요.
맞아요. 허리가 지금 살이 빠지신 거 아니죠?
네, 살 안 빠졌습니다, 저.
네.
저 지금 겨울 돼가지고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연초여가지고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핏 자체만으로도 일단은 1차적으로 슬림한 느낌까지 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켓 핏 정말 예쁩니다.
네, <laughs> 단어 생각 안 나는 거 인간적이십니다 해주셨는데 저 가끔 저 아까 방금 머릿속에 새하얘졌거든요.
네.
<laughs> 어떤 단어였지? 이 미니스커트 생각이 안 나서.
그쵸. 우리가 알아야 되는 패션 용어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laughs> 맞아요. 네, 이렇게 약간은 이런 잠깐 이슈가 있었고요. 그러면서도 이 자켓은 진짜 자켓만 활용하기 너무 좋고 원래 여기다가 여러분 청바지 제품이랑 입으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좀 미니한 스커트랑 같이 착용을 하면서 약간 하의 실종 패션 있잖아요.
네. 네. 네.
이게 또 좋은 게 160대이신 분들은 이런 롱 자켓 있으면 하의 실종이 가능합니다.
그쵸. 더군다나 이렇게 웨이스트 라인까지 딱 잡아주니까 별도로 벨트로 이렇게 스타일링할 필요가 없이 그냥 하의 실종 룩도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고, 그리고 데님이랑 같이 매치하셔도 충분히 영하게 또 스타일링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재미가 또 있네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셋업 스타일링 나오면은 항상 먼저 담고 보는 건 자켓인 것 같아요.
네.
이게 하의만 살 때는 하의만의 스타일링도 확실히 좋은데 이렇게 자켓만 샀을 때는 자켓에서 이렇게 셋업으로 착용을 하시고 아니면 저처럼 좀 하의 실종 스타일링 하시고 아니면 다음 착장에는 좀 약간 팬츠 제품이랑 입을 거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 집에 가지고 계시는 그런 청바지 아니면 슬랙스 제품이랑도 충분히 활용하기 확실히 아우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봄, 가을 시즌을 좋아하는 게 이런 자켓 단독으로 입을 때 스타일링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봄, 가을 시즌 너무 기대됩니다.
오. 네. 오. 아, 네, 좋습니다. 지금 저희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민트 컬러 착장한 모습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일단 컬러부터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런 좀 밝은 컬러, 봄의 기운까지 좀 느껴지는 민트 컬러부터 그리고 블랙과 브라운까지 같이 봐주시면 되고, 이 제품은 좀 유니크한 무드들도 좀 포함이 되어 있지만 이 메탈릭한 원사가 뿜어내고 있는 스트라이프 패턴이 굉장히 좀 커리어 우먼의 느낌도 싹 주면서 그런데 일반적이지가 않은 이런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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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얘 카라리스인데 살짝
네.
올라왔어요.
차이나넥처럼 약간 그죠?
아, 그쵸.
살짝 올라오는 요 느낌이 너무나도 고급스럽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유니크함이 곳곳에 담겨있는 무드라서 나는 평소에 좀 이런 수트 셋업을 좋아하는데 일상에서도 혹은 어떤 모임 장소에서도 우아하게 좀 걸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이렇게 좀 슬립 포인트가 있어서 스커트도 이렇게 좀 같이 착용하실 수 있는 세 번째 요 착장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SRL님께서 사이즈 무료 교환 가능한가요?
네.
해주셨는데 저희 라이브 방송 보시는 제품들 지금 사이즈 1회에서 무료 교환 가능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좋습니다. 오늘 방송 중에 혜택 다시 한번 좀 정리드리겠습니다.
아. 네.
최대 지금 셋업 기준으로는 10% 할인 받아보실 수가 있고, 단품으로는 5%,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함께 보여드리는 코트들도 다 10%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 중에 결제 완료하시면 제가 착용하고 있는 요 이어링은 전원에게 지금 드릴 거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이어링 보여드릴게요. 요 착장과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스네이크 체인이 이렇게 롱하게 드랍되는 이어링 선물 갈 거고요. 구매 인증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두 분 추첨해서 necklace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주 화요일에 저희가 이렇게 키워드 이벤트도 같이 진행을 하고
네.
맞아요.
있는데요. 오늘의 키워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화면 속에 보이시는 요 키워드 모카무스라는 단어를 기억하셨다가 목요일 11시 저희 자사몰 라이브죠. 게리틴트에 오셔서 댓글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무려 세 분께
무려 세 분께.
<gasps> 5만 원.
5만 원 할인권을 드립니다. 요것까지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캡처하시기 바랍니다.
네.
캡처 혹은 암기 이렇게 좀 남기시는 시간 3초 정도 벌어드리면서 이제는 화면 뺄게요.
네.
이렇게 오늘의 키워드 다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 모카무스가 무엇이나 아까 또 질문을 주셨는데
맞아요.
네.
올해 2025년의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브라운 중에서도 좀 따뜻한 브라운인데 예를 들면 같은 브라운 코트를 걸치고 계시지만 얘는 좀 진한 느낌이 있죠.
네.
근데 안에 입으신 저희 보여드리는 셋업의 브라운은 조금 더 크리미하고
네.
맞아요.
따뜻한 그 느낌이 나잖아요.
맞아.
그걸 이제 모카무스라고 합니다. 2025년 올해의 컬러이자 이번 주 저희 DINT LIVE의 키워드니까요. 기억하셨다가 목요일 라이브에서 많이 참여하셔서 할인권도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거 원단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세요 라고 해주셨는데 일단 브라운 컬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브라운 컬러 가까이서 같이 보여드리면은 이게 정말 재밌는 게 살짝 메탈릭한 느낌의 스트라이프 선이 이렇게 전체가 둘러져 있어요.
그래서 유니크한 느낌이 더 가득 느껴지는 컬러입니다. 네.
네, 그러면서 블랙은요, 이게 셋업으로 했을 땐 약간 좀 세련되면서 manish했거든요. 근데 지금 팬츠 자체를 약간 미니스커트랑 착용을 하니까 되게 약간 유니크한 느낌도 나는 블랙 컬러입니다. 블랙은 워낙 깔끔하면서 예쁘게 되고 착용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블랙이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가장 좀 잘 대비된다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민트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쁘네요.
민트도 분명히 스트라이프 패턴이 실버 메탈릭으로 있거든요. 근데 조금 덜 보이죠, 대비감이. 그러면서 이런 좀 유니크한 무드가 이 스트라이프 패턴을 살짝 덜어내고 이 옷이 가지고 있는 이 유니크한 무드에 조금 더 시선이 가게끔 들어가는 게 민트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민트 컬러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가희님 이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감 스커트에도 슬릿이 사실 워낙 깊어서 여기까지 슬릿이 있지만 여기까지는 안감 있습니다. 슬릿 위까지는 안감 있다라는 거 다시 보여드리고 민트 컬러로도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메탈릭한 원사가 실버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스커트도 한번 좀 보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깊은 슬릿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봐주시고, 여기는 지금 안감이 다 박혀 있어요. 안감 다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위쪽까지도 다 박혀 있네요. 그래서 슬릿이 있지만 이렇게 딱 드랍되는 라인이 아니라서 보이거나 하실 걱정이 없겠습니다. 안감이 전체 바뀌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가인님 저는 DINT 매니아예요 해주셨는데 어머 잘 오셨어요.
<laughs>
저도 너무너무 딘트를 좋아하고 사실 딘트라는 브랜드가 참 우리에게 너무 예쁜 옷들을 많이 보여줘서 저희 행복하잖아요.
네.
오늘은 2025년 새해 맞이로 딱 나가 근사하게 딱 차려입고 싶은 수트 셋업 4벌을 준비했거든요.
네.
첫 번째 착장은 굉장히 좀 포멀한 무드의 수트 셋업이었고, 두 번째는 조금 더 편안한 무드의 포인트가 있는 블라우스 팬츠 셋업이었고요. 세 번째는 좀 유니크한 감성의 고급스러운 스커트와 자켓 셋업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요거 가격이 지금 31만 원대 10% 할인된 금액으로 받아가실 수가 있고, 단품으로도 각각 오늘 5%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DINT 매장도 가고 라이브에서 자주 구매합니다 해주셨는데 저희 지금 방송하고 있는 바로 이곳이 DINT 청담
감사합니다. 네.
아, 맞아요.
쇼룸이거든요.
그쵸.
<laughs> 심지어 1번, 2번 셋업 다 구매하셨대요.
<laughs>
어떤 스타일인지 확 왔어요. 오늘 라인업을 아마 좀 다 좋아해 주실 것 같은데 지금 세 번째는 1, 2번 착장은 약간 이렇게 바지 셋업이었다면 얘는 스커트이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스커트인데 너무 이렇게 H라인으로 내 뭐 힙라인이라든지 그런 게 막 너무 이렇게 노골적으로 보여지는 라인이 아니라 그냥 툭 하고 내려옵니다.
맞아요.
그런데 거기에 슬릿도 은근슬쩍 있고 자켓도 뭔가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좀 떨어지다 보니까 저게 되게 멋있는 느낌으로 보이지 약간 뭔가 너무 너무 딱 달라붙는다 막 이런
네. 네.
맞아요.
느낌이 아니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무드의 자켓 스커트 셋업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네.
세 번째 착장 1998번 민트 컬러 그리고 브라운 컬러, 블랙 컬러 세 가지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우리 혜란 모델님 워킹 만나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브라운 컬러까지 같이 봐드렸고, 요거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냐고.
네.
네. 그냥 가벼운 나시 같은 것만 입고 좀 미니스커트 입고 그냥 자켓만 입었습니다.
좋습니다.
네.
저희 또 네 번째 착장 너무나도 멋스러운 캘리신 수트 셋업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남아서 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1998번의 자켓과 스커트 셋업 세 번째 착장으로 보여드립니다. 단품으로도 각각 구매 가능하시고 저희가 준비한 이어링 사은품 다 보내드릴 거고요. 세트로 가져가시면 10% 할인이라 조금 더 금액적인 혜택을 더 많이 받아보시면서 이어링도 받아보시겠습니다. 또 구매 인증 남겨주시는 분들께 necklace 드리고 있다는 것도 안내 말씀드리면서 세 번째 수트 셋업, 자켓은 one 사이즈, 스커트는 스몰 미디움 있는데요. 저는 스몰 사이즈 민트 컬러로 착용한 모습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169cm, 평소 55 사이즈 착용합니다. 자켓 one 사이즈이지만 그렇게 크다라는 느낌이 안 오고 살짝 요런 약간 살짝 세미 오버핏의 느낌 자체가 나는 게 이 옷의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 스커트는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스몰 사이즈 착용했고요. 민트 컬러 착용했습니다. 얘는 원단을 보시면은 실버 약간 메탈릭한 원사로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블랙이나 브라운은 그게 조금 더 대비가 됐던 반면 얘는 조금 민트 컬러가 밝다 보니까 대비가 조금 낮아지면서 그냥 조금 은은하게 보여지는 컬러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민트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는데 카라리스에다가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버튼 잠그시는 거거든요. 근데 안쪽에 버튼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하나 잠그시고 이렇게 잠그시는 약간 double breasted 1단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카라리스의 브이넥인데 카라가 원래라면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이랬으면 또 막 일하는 정장 느낌이 났었을 텐데 살짝 이렇게 차이나 넥처럼 살짝 올라오면서 덮어주다 보니까 참 이게 고급스러운 거예요. 이렇게 좀 브이넥으로 가져가 보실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기에 턱을 잡아놔서 지금 가슴 부분 여기 핀턱 잡혀 있는 거, 숄더는 살짝 오버로 빼드리고 패드도 올려드렸지만 여기 핀턱을 잡아놨고 뒷모습에도 같이 동일한 위치에 핀턱이 잡혀 있어서 약간 오버핏인 것 같지만 라인감은 곳곳에 은근슬쩍 흐드러지게 다 잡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버튼 아래쪽으로 원단이 일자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옵니다. 그 사선으로 내려오면서 기장도 언발로 들어가는데 이 언발 기장이 스커트의 슬릿과 싹 만나면서 이렇게 멋스럽게 되게 되게 매력있죠. 몸매를 라인을 하나도 강조해서 보여주지 않았는데 되게 도회적이고 섹시합니다. 패셔너블합니다. 이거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31만 원대 제품이고요. 소매 버튼도 되게 꼼꼼하게 버튼이 무려 5개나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다 오픈 가능한 걸로 안내 한번 드리면서 스커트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되게 예쁘죠? 스커트는 단품 104,500원인데 여기 벨트고리 지금 다 들어가 있고 완전 하이 웨이스트로 들어가 있고 슬릿이 좀 깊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근데 이게 좁아지는 H라인이 아니라 그냥 툭 오는데 살짝 포인트라서 뭔가 너무 노골적이지가 않아요. 뭔가 노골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냥 은은해요. 뭔가 은은하게 흐드러지는데 되게 예쁘다. 도시적이고 고급스러운데 참 섹시한 멋까지 있네. 그런 생각이 드는 제품이라서 좀 고상하게 2025년 나를 위한 설빔 이런 거 하나 구매하시잖아요. 준비하시잖아요. 이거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1018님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준비한 거니 또 켈리신 제품인데 딘트라는 브랜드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딘트의 대표이사님의 영문명이 켈리신이거든요. 본인의 이름을 내걸고 하이엔드 브랜드를 론칭했습니다. 그게 바로 켈리신. 딘트의 대표이사가 켈리신이라는 본인의 이제 수석 디자이너로서 직접 디자인하시는 제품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확실히 더 멋있고 더 세련되고 디테일이 훌륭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번째 수트 셋업입니다.